저는 지금 마카오에 왔는데요. 오랜만에 해외에서 촬영을 하는 것 같아요. 저의 새로운 싱글 앨범 자켓 사진 촬영을 하러 왔습니다. 컨디션은 not bad. 곡의 컨셉이 청춘, 청년, 열정 이런 분들을 위한 곡이기 때문에 청량한 색감과 청량한 표정과 잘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러분, 알로하, 아, 알로하가 아니지. 이거 뭐라고 해야 돼? 你好吗. 야자수만 보다 보니까 저도 모르게 순간 하와이인 줄 알았는데. 레드 다이아몬드 이후로 약 1년 만에 또 새로운 곡을 선보이게 되었는데요. 또 지금까지 해왔던 작품들 속에서는 또 약간 없는 되게 편안한 정말 따뜻하고 청량한 그런 초여름, 정말 이 딱 초여름에 어울릴 만한 곡이자 미래를 꿈꾸고 나아갈 우리 청년분들께 힘이 되고자 하는 곡이기 때문에 더 어울리지 않을까. 겨울이 가면 지금의 날씨처럼 다시 이 봄, 따뜻한 봄이 오듯이 여러분들도 이 곡을 들으시고 힘을 얻으시고 용기 잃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이제 첫 번째 촬영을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거의 도착한 것 같아요. 안녕.
나뭇잎 한번 이렇게 해주세요. 손으로. 얼굴 살짝 가리게 해가지고. 네. 네. 아니, 오늘 자연광 미쳤다.
그니까 아니 오늘 진짜 잘 나와.
너무.
하지마.
모기마저 사랑한 남자. 그는 누구인가?
어떡해. 못 살아.
아, 이거 너무 초식남이야.
소신나.
오다 주웠어요. 가죠. 네, 여러분, 숲속에서 촬영이 끝나서 이제 해변가로 빨리 가는데요. 되게 청량하게 보이셨죠? 모기에 뜯겼습니다. <laughs> 발 보여드릴까요? 모기 밥이 됐어요. 그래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드세요. 형을 위해 준비했어요.
다 같이 드세요.
에그타르트.
Thank you다. 어쩐 일이냐, 니가 공경의 어른이냐? 맛있네.
맛있는데? 이거 먹어봐. 줘?
그래.
내가 알던 에그타르트도 아닌데? 원래 이런 맛이에요?
대표님 너무 맛있게 드시네요.
맛있네요. 제가 또 과일 킬러거든요. 너 과일 안 먹어? 과일 좀 먹어. 얼마나 중요한데 과일이.
아, 예쁘다.
좋아요.
진짜 끝나가 주세요.
네, 오케이입니다.
여러분, 여기는 마카오의 해변가입니다. 원래는 이렇게 노을이 질 걸 생각하고 이게 지금 흐려서 노을이 보이질 않아요. 그래서 조명으로 대체했습니다. 느낌이 있어요. 운치 있고.
아까 더우셨잖아요.
하나도 안 더운데요?
지금은
하나도 안 더워 지금. 더운 게 걱정이었는데 모기가 더 걱정이었고. 해변가 촬영 끝. 물이 아주 시원하네. 다 한 번씩 담궈봐.
미국이라고 하셨나? 저녁을 뭐 다 뒤지셨다 그랬는데.
미국 거야. 아, 미국은 한 달 뒤에 와서 집을 다 뒤진 거야, 집을.
뭐 미용샵?
아니, 우리 집이 미용실이잖아.
아, 내가 찾았어?
아니, 옛날에 갖다 놓은 걸 다 뒤진 거지.
핑크가 하나 있었구나.
세 개 있던데.
그러면 형 돈 주세요.
뭐
덕분에 찾게 해드렸잖아요.
핑크 값을 했잖아. 그러니까 고기를 많이 먹겠다고.
밤의 감성.
들켰어.
울었다? 내가 손가락이 남자치곤 얇고 여자 거 하면 안 들어가고.
작아서 작은 거.
좋아요. 너무 멋있다. 저희 카메라 반대로 한번 가볼게요. 조명 혹시 살짝 반대로 가볼 수 있을까요? 카메라 안 보고 해볼게요. 좋아요.
해외에서 찍은 만큼 정말 그런 보람이 느껴질 수 있을 완성물이 나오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하고요. 세 장소 다 예뻤던 것 같아요. 너무 다양한 느낌으로. 일단 첫 번째 촬영 장소가 가장 또 첫 촬영이어서 그런지 기억이 가장 많이 남아요. 근데 하나 힘들었던 게 있다면 모기가 너무 많아서 아까 마침 또 샌들을 신었어서 약간 숲의 요정 느낌으로 <laughs> 또 촬영을 했던 거기 때문에 한 10방 물렸습니다. 네, 그것 빼고는 오늘 그래도 순조롭게 촬영을 마무리한 것 같아서 기분이 너무 좋고요. 6월 10일 6시 스물한 번째 계절이 널 기다릴 테니까 발매될 테니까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